아니야, 이제 와본 되지.
그림자야 뭐야? 까몽이 할배 그림자야?
마중 나가야지. 마중 나가야.
아, 꼬리 어딨어? 뭔가 나무들도 좀 덥게 생겼는데?
아, 귀엽다. 아, 완장?
어. 케이지를 넣어서.
荷物はじゃあ今空港に置いてて歩いてきました。それでキャリアが4つ。
あー、ちょっと待って。
すいません。あ、そうですね。大丈夫です。まあ、シートさえなければ大丈夫ですね。そうですね。 까몽아.
한 200m만 더 가면 돼요.
200m 멀리.
아, 방금 전까지 잘 걷는다고 해놓고. <laughs> 다 왔어요. 오른쪽이요. 그 나무 보러 왔어요.
물이 없다.
아,
원래 물에 잠겨 있는데.
그거 아닌데. 그건 뿌리나 모양인데.
아니야, 저 완전 잠기지 않고.
그래? 블럭블럭 저 채소 나오는 것 같은데.
밑에 이것들?
저 초록색 저 고사리 아니에요? <laughs> 고사리.
장난치.
아니 진짜 저런 색이잖아.
나랑 나무는 알아. 한 개 보자.
그래. 지금 봄도 아니고 이제 올라오면 뭐야? 봄에 올라와야 되지.
걔 때문에 뒤로 가는 거야?
오, 뭐가 많다.
밥 있어. 위에 밥 있어.
우동이니까 있는 건데 여기는 장국 그냥 마시는 거잖아.
뭐야 이게.
좋단다. 그래 좋나.
됐다 됐다 됐다.
아이고 아이고 좋단다.
아이고야 새끼야. 저 오늘 먹었어.
11월쯤.
무슨 일이야 이거? 밤이었나 봐. 이거 밤에 보면 유령 같겠다.
おじさんで大きいから。
小さいのは
ワンちゃんよ。
でもなんかね、可愛らしい顔。トロンとした目で見て。
4名様だけなんで、この真ん中の4つの椅子を1つずつ使ってください。じゃあ皆さん、안녕하세요。 My name ハラ。橋、文後橋をくぐっていきます。
한 30분?
30분?
눈물이 날 것 같아. 아, 괜찮네.
재밌네.
저 줄 있어.
사람 많이 타면 내려앉는 거 아이가?
배가 아니고 잠수함이죠.
ただこのお水は大分県から流れてます。
여기 지금 수를 만들어.
오타루는 홋카이도잖아.
야, 오타루다.
바다도.
水深がだいたいね、130センチから150センチぐらい。
어, 깊네.
내 키만 하네.
でもね、実際年間で15、6人ぐらいのお客さん落ちますよ。
え
この前、4日前に1人落ちた。死んだ人はいない。もうここ浅いから落ちた後はみんな笑ってます。笑ってますもんね。ただ、笑って落ちる時にたまに隣の人を掴むんですよ。一緒にとか代わりにとかね。
여기 단풍 들고 이러면 참 이쁘겠는데.
그래, 이 전부 다 그 단풍나무네.
이렇게 <laughs> 겨울어질까봐.
무슨 머리 빠지는
어, 예, 울렁울렁거려. 배가 흔들거려.
있다.
오, 멋있다. 실제로 보니까 훨씬 멋있네.
여기가 거기네요.
뛰어넘는.
뛰어넘는.
전부 다 모두 수구리.
ここはすぐいっぱいすぐに。
<laughs> 이빨 수. 이거 너무 낮은데? 되는 거야, 이거?
いっぱい
와!
아저씨 없어졌어.
까몽아!
언제 나왔어?
네, 骨折した人とかいます。
사람이 많아서 더 부담스럽다.
오카.
忍者免許ありますか？忍者면허 있냐?
巡る堀割川下り、筑後柳川お堀の水に。あ、歌は下手くそでも、ほら、橋がいっぱいあるじゃん。橋の下で歌うと上手に聞こえるから。大丈夫。韓国の歌一曲歌います。
아, はい。
お願いします。 한국 노래 불러.
한국 노래 불러주시겠대요.
じゃあ、내 나이가 어땠어?
아, 내 나이가 어때서?
じゃあ行きます。ややや내 나이가 어때서?
아이고야.
사랑해 나이가 있나요? 사랑하기 좀 나인데.
ありがとう。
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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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재밌었네.
어.
돌아가네 이거. 아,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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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아이고야, 잠깐만 이거.
수국이네? 인가? 강아지 갖고 다니잖아. 장난인데?
먹어.
こんにちは。こんにちは。 <laughs> ワンちゃん入れますか？
ワンちゃんがここだったら大丈夫なんですけど、あっちは大丈夫ですけど。
아, あちらは大丈夫。나란히 앉아있네.
똑같네.
はい、大丈夫です。
注文いいですか？アイスコーヒー一つお願いします。 <laughs> なんでできるの？ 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누가 봐도 사과네 이거.
선생님이야. 진짜.
쇠고기 산 거야?
이거 사시미도 얼마
올려놓을게. 응, 구워 먹게. 똑같네.
두 가지네.
두 가지야. 두 개 사야 안 되나?
직스 김치 종반집.
종반집 것도 있어?
네. 맞나?
야, 냄새 맡아 이리 와. 어머, 이리 와. 냄새 맡지 말고.
그렇죠?
우편함이 어딨지? 열심히 따라다니. 까몽 여기 쉬하면 안 돼. 까몽 일로 와.
우리 짐 갖고 가.
일로 와봐. 까몽이. <laughs> 뭐 하십니까? 와, 화로다.
좀 찍어줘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뱉은 거 아니지? 줘라 그냥. 식었다. 안 식었어?
안 식었어, 뜨거워.